댓글팀 명칭은 자손군, 댓글로 나라를 구하는 자유손가락 군대라는 뜻입니다. 자손군은 리박스쿨, 즉 이승만 박정희를 지지하는 역사 교육을 하는 단체가 만들었습니다.
그 한국 땅에 살고 조선.
이범 씨는 이천십구 년 리박스쿨이 탄생할 때 사무실을 지원하는 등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지난 오월 팔일 리박스쿨은 댓글 감시단을 모집했습니다. 대선 승리를 위해 향후 삼 주간 하루 두 시간씩 하는 자원봉사로 온라인 댓글 실태를 확인하고 댓글을 다는 실습 교육을 한다는 명분이었습니다. 뉴스타파 취재진은 신분을 숨기고 자원봉사자로 잠입해서 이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리박스쿨 댓글 교육 사무실은 종로 빌딩이 아닌 오십 미터 거리의 또 다른 빌딩에 있었습니다. 취재진이 찾아간 사무실에서 리박스쿨 대표 손모 씨를 만났습니다.